안녕하세요. 게임하는 뱅커입니다. 유월 육일 강화데이 준비하시는 분들 많습니다. 현재 아이콘 일 카 시세가 계속 상승 중입니다. 왜? 아이콘 시세가 계속 상승되면서 일 카 사재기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. 일 카 미리 구매 후 사 카 강화 만들어 놓고 강화데이 때 은카 강화 도전 많이 하세요. 강화데이 준비하실 분들 일 카 미리 준비하시면 좋습니다. 하지만 현재 아이콘 일 카 거래량 빨간불 상승세 보시면 사재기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. 현재 아이콘 은카 시세가 일부분 다시 떨어지면서 귀속되고 있습니다. 아이콘 슈케르, 크레스포, 오원, 에펜 등등. 왜 이렇게 계속 상승했다가 떨어질까? 아이콘 은카 강화, 특수값 그 이상 시세가 엄청 상승했습니다. 강화데이 때 강화 붙이신 분들 고점이라 생각하고 매물 많이 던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아이콘 시세는 시간 단위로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. 앞으로 유월달 모먼트 명단 나올 때까지 계속 시세 변화가 올 것 같습니다. 결론, 유월 육일 강화데이 아이콘 시세 어지럽다. 영상 시청해줘서 감사합니다.